한국 대한민국에서 국제면허 갖고 운전시켜놓고 사람 사망시키고 대형 사건 시키고 그만 좀 해. 그만 좀 좋아하고. 아시겠어? 뭔 짓이여. 인격체가 아무리 늙어가는 못된 구역에서 서럽게 살았다고 대한민국 그렇게 느닷없이 확 뒤집는 거 아니여. 그리고 평양에서 나와서 운전이 뭐여. 그리고 지들은 여성이면서 왜 가짜는 게 담배 핀디야. 대한민국 그렇게 가난해? 응? 그리고 내 나라 대한민국 생부 자세히 좀 알려줘. 응? 나는 어리석게 건강을 잃어서 비차별, 비추간이라고 자축하지만 야네들 생각 참말로 희한해. 어디 헛된 병 갖고 와서 생부 타는 줄 알고 아주 우습게 생각해요. 건강을 잃었지만 조심시켜. 아시겠어? 남자가 그게 뭔 짓거리여? 자막 처리하고. 여자 갱신, 너 조심해. 응? 네 나라가 아무리 대서양처럼 넓은 태평양이지만 조심하라고. 아시겠어? 응? 가난한 내 나라 대한민국에 와서 개 같은 생각 그만해. 응? 내가 어쩌다 네 모자란 대글박에다가 밤마다 누워갖고 내 집은 개가 핥고 가고 뱀이 훌트고 가고 개지랄 때라서 너는 진짜인 줄 알고 생각 없이 살았다고 하지 마. 알아? 네 헌 행실을 생각해요. 네 집에서. 알아? 한 번만 더 개 같지도 않은 비참한 짓 다시 한 번 해서 이중으로 살지 마. 알아?